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올해 6월 초부터 한반도에 들이닥친 이례적인 집중호우로 7,000명에 이르는 수많은 수재민이 발생했습니다. 통상 한국에서 6월부터 7월 초까지가 장마 기간이긴 하지만 이번 장마는 역대급으로 길어서 8월 중순까지 지속됐습니다. 때문에 부산역이 침수되고 섬진강의 제방이 붕괴돼서 화개장터가 물에 잠겼고 한강공원 역시 침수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도로 통제로 인해 출근길 교통마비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8월 14일 기준으로 34,209건의 주택 피해가 접수됐다고 합니다. 이 폭우 사태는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상이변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렸을 때부터 배워온 지구온난화 현상이 이런 식으로 다가올지는 예상치 못했을 겁니다. 안 그래도 코로나19로 답답한 요즘 끝없이 흐린 하늘과 그칠 줄도 모르고 내리는 비에 많은 분들이 답답함을 느꼈을 겁니다. 지구온난화 때문에 이제 여름은 정말 버티기 힘든 계절이 되었습니다. 장마가 지나가면 찾아오는 더위 또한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고요. 역대급 폭염으로 기록된 지난 2018년을 모두 기억하실 겁니다. 2018년 7월부터 8월까지는 최고기온 40도를 찍는 날이 허다했고 최저기온도 30도에 이르는 그야말로 미친 더위가 계속됐었습니다. 한국에서 온열 질환을 앓은 사람만 해도 4,515명, 사망자는 48명에 달합니다. 2018년의 폭염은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많은 영향을 주었는데 2018년 8월 22일 최후의 빙하라 불리는 북극의 빙하가 녹아내리는 장면이 관측돼서 많은 사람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대로라면 2030년 빙하가 대부분 녹을 것이고 이미 되돌리기엔 늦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지구 평균 기온이 1도 상승할 때마다 장마 기간 강수량은 2에서 4% 상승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지구온난화 현상이 지속되면 이런 미친 듯한 장마와 불볕 찜통더위가 매년 역대급으로 최고 수치를 경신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해 발생하고 있는 문제 중 가장 심각한 것은 바로 빙하 해빙으로 인한 해수면 상승 문제입니다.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는 2015년 100년에서 200년 안에 해수면이 1m 이상 높아져 세계 주요 도시 혹은 일부 국가들이 물에 잠겨 사라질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나사의 해수면 변화 연구팀장인 미국 콜로라도 주립대학 스티븐 니렘 교수는 현재 추세라면 이런 결과가 머지않아 현실화될 것이라고 경고했고, 실제로 1994년부터 지구에서 녹아내린 빙하 등의 얼음이 28조 톤에 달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인도네시아는 작년 40조의 예산을 들여 수도를 이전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현재 수도인 자카르타에는 무려 3천만 명의 사람이 살고 있는데 인구가 너무 많다 보니 교통체증과 환경오염 문제가 빈번한 데다가 지반 침하 문제가 매우 심각하다고 합니다. 지하수를 뽑아 쓰고 있는 시스템 때문에 지반이 약해져서 자카르타의 땅이 꺼지면서 지반이 점점 가라앉고 있는 것입니다. 수도를 이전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해수면 상승의 예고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영국 BBC는 자카르타가 세계 평균의 2배 이상 빠른 속도로 잠기고 있기 때문에 2050년에는 도시의 일부 지역이 완전히 잠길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구상의 모든 빙하가 녹으면 해수면은 70m 이상 상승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해수면이 3m만 상승해도 세계 지도를 다시 그려야 할 정도라고 하는데 70m 이상 상승한다면 아예 국가 전체가 사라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 서울, 인천, 부산, 광주, 울산의 대부분 지역이 물에 잠기고 강릉과 속초 등 해안도시 전체가 사라집니다. 우리 국토의 대부분이 수몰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북한의 평양, 남포, 신의주, 함흥, 원산, 해주 등의 도시도 물속으로 사라지게 되고 중국은 상하이, 광저우, 항저우가 사라지고 베이징은 항구 도시로 변모합니다. 해안에 위치한 홍콩과 마카오도 예외일 리 없으며 일본의 도쿄, 오사카, 나고야, 후쿠오카 등 주요 대도시가 전부 잠겨버리게 됩니다. 타이페이, 하노이, 방콕, 싱가포르, 런던, 뉴욕, 워싱턴 DC, 보스턴, 샌프란시스코, 시드니 등 세계 주요 대도시와 국가가 사라집니다. 네덜란드와 덴마크, 오세아니아의 섬나라들은 국가 전체가 수몰되고 지구의 허파로 불리는 아마존 역시 대부분 잠겨버립니다. 앞서 말한 도시들은 극히 일부일 뿐 실제 빙하가 전부 녹아내린다면 지금 같은 생활이 유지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일본의 경우는 지진으로 인해 언제나 불안한 생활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언제 올지 모르는 지진보다 해수면 상승으로 인한 일본 침몰이 더 정확하게 예측 가능하고 더 빨리 찾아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지구온난화의 가장 큰 원인으로 탄소 배출을 꼽고 있습니다. 유엔 기후변화협약에 따른 제3차 당사국 총회에서 이산화탄소, 메탄, 이산화질소, 수소플루오린화탄소, 과플루오린화탄소, 육플루오린화황을 6대 온실가스로 지정하고 있는데 이 중 이산화탄소가 온실효과 이론을 주장하는 많은 학자들이 초점을 맞추는 대상입니다. 유엔 산하 기후변화 협의체인 IPCC에서도 지구온난화의 약 55%가 이산화탄소에 의한 것이라며 이 이산화탄소의 증가는 인간활동에 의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18세기 산업혁명 이후 탄소 배출이 증가하기 시작해서 2차 대전 종전 이후인 1950년대부터 전 세계적으로 산업화가 급속도로 진행된 것을 가장 큰 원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구온난화 현상이 지속되고 빙하가 녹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세계 여러 단체와 기업 차원의 노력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애플을 들 수 있습니다. 2020년 7월 애플은 탄소 중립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2030년까지 애플 기기의 모든 생산 과정에서 기후변화에 미치는 영향을 없애겠다고 한 것입니다. 애플은 앞으로 저탄소 및 리사이클링 소재 활용, 재생에너지 사용 등의 방법으로 탄소 배출을 저감하겠다고 합니다. 실제 작년 생산된 모든 애플 제품은 재활용 소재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제품 제작에 재활용 소재를 사용하는 기업의 제품을 구매하면 소비자 또한 기후변화 대응에 동참하는 셈이기 때문에 더욱 선순환을 낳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기업은 외국 기업이지만 국내 기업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평소 독도 수호와 욱일기 프로젝트 등 우리나라 역사를 알리고 바로잡아온 활동으로 많은 대중들에게 알려진 개념기업 라카이 코리아입니다. 라카이 코리아에서 최근 업사이클 프로젝트를 발표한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상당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헌옷과 헌신발, 모자, 가방 등 이제는 조금 색이 바랬거나 너무 오래 입어 질려버린 구제 패션 아이템을 직접 라카이 코리아에서 꼼꼼히 세탁 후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커스텀 제품으로 리폼해 판매한다는 내용입니다. 단지 버릴 것을 대신 받아주고 리폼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상품을 보낸 사람에게는 자사 10,000원 할인 쿠폰과 전통시장 혹은 마트에서 이용이 가능한 상품권을 증정해주면서 제품의 판매 수익금 일부는 코로나19 예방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에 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분들을 기부자 명단에 모두 포함시킨다고 합니다. 라카이 코리아의 이번 프로젝트는 환경보전, 코로나19 취약계층 지원, 소비 진작, 농민과 소상공인 지원 등 현재 우리나라의 골머리를 앓게 하는 여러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는 활동이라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감염 취약계층 발생뿐 아니라 경기가 점점 침체되고 등교 중지와 연이은 폭우에 농민들까지 힘겨운 요즘 조금이나마 소비를 진작시킬 수 있으면서 농민과 전통시장, 소상공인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더욱더 헌제품을 보내지 않을 이유가 없겠네요. 라카이 코리아는 이전부터 새신줄게 헌신다오라는 신발 재활용 프로젝트를 이미 진행해 왔는데 이 프로젝트는 그 제품군을 의류와 가방 등으로 확장한 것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서 더 많은 기부가 이루어진다면, 그리고 버려지는 신발 제품들이 더욱 많이 리폼되어 판매된다면 코로나19 취약계층을 돕는 것뿐만 아니라 환경도 지킬 수 있게 됩니다. 실제 패션 상품이 만들어지고 버려지는 데에는 여러분의 생각보다 많은 에너지와 자원이 사용되고 그 공정이 환경오염 물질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의식주란 말도 있을 만큼 의류와 신발은 생활 필수품이자 소모성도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구매를 막을 수는 없지만 제품을 폐기하는 방법에 있어 더 주의를 기울인다면 좋을 것입니다. 게다가 최근 코로나19로 위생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져서 일회용 마스크, 장갑, 비닐 소재의 방호복 등 수많은 일회용품들이 낭비되고 있으니 더욱 경계해야 할 시기입니다. 라카이 코리아의 또 다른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커스텀 신발은 이미 라카이 코리아의 기존 제품에도 적용되어 판매 중입니다. 기존 판매 중인 새 상품에 라카이 코리아의 커스텀 디자이너들이 직접 도색을 진행하고 일러스트를 그리는 등 커스텀 작업이 진행되는 신발을 판매 중입니다. 기존 진행 중이던 새신줄게 헌신다오 프로젝트 상품들을 살펴보면 그 퀄리티와 디자인이 상당합니다. 심지어 기존 커스텀 제품은 같은 도안으로 여러 번 그려져 생산되지만 업사이클 제품은 정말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신발이 재탄생하게 됩니다. 앞서 말했듯이 라카이 코리아는 우리 역사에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일본에 맞서 역사적 문제를 해결하고자 앞장서온 기업입니다. 제품 수익금 일부를 매년 꾸준히 독도협회에 기부하고 있고 6.25 참전용사협회, 독립유공자 후손협회에도 기부한 이력이 있습니다. 심지어 2017년 런칭 후 몇 년간 적자를 봐오면서도 기부와 나눔, 그리고 우리나라의 역사를 알리는 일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사람이 자신의 이익을 노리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욕구이고 이윤을 추구하기 위한 기업의 욕심은 분명 개인보다 더 강함에도 불구하고 기업 자신의 이익보다는 사회 공통의 이익을 생각하는 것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독도 머그컵, 태극 펜던트, 독도 팔찌, 안중근 팔찌 등 라카이 코리아만의 의미 있는 상품을 대상으로 당일 배송, 당일 도착 서비스도 실시한다고 합니다. 일부 상품에 한해서는 판매자 이름으로 기부가 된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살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게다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신 분들은 10,000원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고요. 기후변화를 되돌리는 것이 이미 늦었을지도 모른다고는 하지만 모두가 힘을 합쳐 지금부터 한 발 한 발 나아가면 조금이라도 그 속도를 늦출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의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나아가 우리 후손을 위해서 우리 생활 속 환경 문제와 개선의 움직임에 적극적으로 동참할 때라고 생각합니다.